반려인구 천만 시대, 반려동물 동행도시 춘천에서 반려가족을 위한 특별한 가족운동회가 개최됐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자리, 도그 스포츠 대회 현장을 소개합니다. 반려동물 스포츠 대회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춘천을 찾은 반려가족들, 전국 각지의 다양한 견종과 반려인들이 참여해 약 백이십여 개 팀이 경쟁을 펼치게 됐습니다. 경기에 앞서 저마다 워밍업이 한창이었는데요. 시소나 허들 등의 장애물을 뛰어넘는 도그 어질리티 대회는 handler에게 코스가 미리 공개됩니다. 약 칠 분여 정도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이때 장애물의 배치나 통과 순서를 정확히 파악해야 본 경기에서 실수 없이 게임을 마칠 수 있게 됩니다. 반려견과 handler의 오랜 경험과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한 어질리티 대회. 이번 페스티벌에선 총 예순일곱 팀이 참가해 네 가지 분야에서 실력을 겨루게 됐는데요. 준비된 장애물을 순차적으로 넘기며 달려나가는 경기로 어드밴스드, 점핑 등 경기별로 정해진 코스를 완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코스 망각이나 이탈을 범할 경우 감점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숙지하시면 좋겠죠? 출발선에서의 긴장도 잠시, 본 경기에선 언제 그랬냐는 듯 멋지게 장애물을 넘어 달려나가는데요. 그 곁에서 힘찬 구령과 함께 결승선으로 이끌어주는 게 바로 handler, 반려인의 몫입니다. 한편 바로 옆 경기장에선 반려견 원반 던지기 스포츠 대회가 한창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 또한 견주와 반려견 사이의 호흡이 얼마나 좋은가에 따라 점수가 매겨지는 경기로 주어진 시간 안에 몇 개의 원반과 어떠한 기술을 사용했느냐에 따라 대회 분야가 나뉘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분 동안 원반 한 장으로 얼마나 멀리 빨리 왔다 갔다 하느냐, 캐치를 해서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또 다른 부분은 원반 다섯 장을 가지고 구십 초 동안 얼마나 어, 운동 능력을 보여주고 다양한 원반 throwing skill을 보여주고 그런 걸 경쟁하는 프리스타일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의 원반을 얼마나 멀리 또 정확하게 잡아내느냐 하는 게 관건인 일반 경기와 원반 다섯 장을 사용하는 프리스타일 경기, 확실히 비교가 되시죠? 여러 참가자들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어린 학생이 있었는데요. 이번 대회의 최연소 참가자 이은주 handler입니다. 원반 던지기에 입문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반려견과의 특별한 추억을 쌓고자 이번 대회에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그 실력 직접 확인해 보시죠.
한마디 해줄래요?
너무 아쉬워요.
어땠는지?
제가 좀 닌자가 앞으로 갔을 때 던져야 되는데 너무 빨리 던져서요. 프리스타일은 두 달 됐고 닌자를 키운 지는 일 년 됐어요.
나중에도 계속 하고 싶어요?
네. 다음 대회 때도 더 잘하자.
견공과 견주의 찰떡 같은 호흡이 빚어내는 화려한 기술들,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코로나십구 확산의 우려로 무관중으로 대회가 치러진 점이 무척이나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또 다른 참가팀이 비장한 각오를 다지고 출발했는데요. 첫 번째 원반을 멋지게 잡아낸 견공. 그런데 어디로 가는 걸까요?
그리고 아빠한테 가야지. 아니, 나 말고.
다음에 실수를 만회할 기회가 꼭 올 겁니다. 이번 행사 기간 반려가족을 위한 뜻깊은 시간도 기획이 됐습니다. 올바른 동물 복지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계신 분들이 강연자로 나서서 온라인으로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열렸습니다.
우리가 보는 시각이 근데 제주도를 가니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얘가 산책을 잘 못해요. 전혀 말을 안 듣고 냄새만 맡고 다녀요. 근데 저는 그게 오히려 기분이 좋았어요. 아, 얘가 그동안 맨날 지루한 곳만 다니다가 정말 새로운 곳에 와서 자기가 그동안 못 느껴봤던 냄새를 맡았더니 정말 행복해하는구나. 그래서 원래 사실 사람이 행복하면 뭐 우리가 나가서 술을 마시고 친구들과 놀면 반려견들이 불행하고, 반려견들이 재밌을 때는 사실 좀 뭐 산책 같은 것도 의무적으로 하기는 하지만 사람이 재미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같이 행복한 활동 중에 하나가 이런 독스포츠들이 지금 있는데, 보호자님들도 나만 행복하고 반려견만 행복한 그런 활동이 아닌 보호자와 반려견이 같이 행복한 그런 것들을 많이 한번 고민해 보시고 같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려라는 말처럼 어, 가까이 곁에 두고 가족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같이 지내는 게 반려동물이라고 생각하고요. 강아지와 마찬가지로 고양이 인구가 점점 늘어나면서 어, 고양이와 같이 좀 묘연이라고 하죠. 어, 그런 묘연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반려동물 동행도시 춘천에서 펼쳐진 특별한 가을 운동회. 반려동물과 조금 더 가까이 교감을 나누고 활발한 교류를 이어나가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한번 도전해보시고요. 앞으로도 행복한 반려문화 계속해서 실천해주세요.